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저는 지난 며칠 동안 제 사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하느라 승마 뇌물의 진실을 방송하지 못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국 민정수석이 저를 정보통신망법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한 사건, 그 사건의 1심 선고일이 6월 26일 다음 주 금요일 오전 10시입니다. 검찰은 저에게 징역 10월을 구형한 상태입니다. 제 사건에 대해서는 그동안 6번의 재판이 열렸고 이 정권에서 실세로 통하는 조국 전 민정수석과 김세윤 박근혜 대통령 1심 재판장이었던 김세윤 판사와 최강욱 변호사, 현재 국회의원입니다. 그리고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 이런 거물급들이 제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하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제가 이 제 사건을 어떻게 대응해 왔는지 그걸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형사사건에 있어서 피고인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슬기롭게 대응할 수 있는지 오늘 그 방법, 그 구체적인 방법을 제가 오늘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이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형사부 판사들은 한 달에 평균 200건 내지 300건 정도의 재판을 합니다. 사건도 다양하고, 그러니까 한 사건에 피고인만 있는 게 아니고 증인도 있고 뭐 참고인도 있고 하면 굉장히 사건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기록 굉장합니다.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판사 한 분이 한 달에 300건, 200건 내지 300건을 처리하다 보니까 기록들을 꼼꼼하게 읽고 이 판단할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고인은 이 판사를 설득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 뭐 변호사를 통해서 로비한다. 그건 옛날 이야기지. 그런 건 전혀 안 통합니다. 판사를 설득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의견서예요. 자, 증인신문도 했고 증거조사도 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판사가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아주 알아서 판단해 주겠지 하고 믿으면 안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나라 판사들은 처리할 사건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걸 전부 다 기억할 수도 없고 기억도 가물가물합니다. 자, 보십시오. 증인 한 명 나와가지고 한 3시간 증언을 쫙 했습니다. 판사 들었겠죠? 들으면 뭐합니까? 그걸 결국 한 3시간 증언한 내용을 A4 용지 한 10장짜리로 이 증언의 핵심은 이겁니다. 이 사건하고 이렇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의견서를 써내야 판사가 쉽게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사실은 변호인입니다. 그래서 변호인이 의견서를 쓰는 거예요. 의견서를 많이 쓰는 변호사가 진짜 유능한 변호사입니다. 자, 제 사건의 경우에 저는 국선 변호인의 조력을 받고 있습니다. 국선 변호인이 저한테 선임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 사건의 실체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굽니까? 접니다. 제가 가장 잘 압니다. 그래서 저는 증거조사도 끝나고 증인 4명, 조국, 김세윤, 최강욱, 김의겸 4명에 대한 신문이 다 끝난 뒤에 제가 증거조사와 관련된 피고인 의견서를 제가 직접 써서 재판부에 제출했습니다. 이런 이런 증거에 대한 피고인은 의견은 이렇다. 그 근거는 이렇다. 하는 걸 제가 쭉 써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결심 공판, 이제 심리가 다 끝나면 이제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결심 공판이 되면은 소위 검사가 구형을 하고 피고인은 최후 진술을 합니다. 그리고 이럴 경우에도 대충 말로서 하는 것보다는 저는 직접 제가 A4 용지 2장짜리에다가 제가 작성을 했습니다. 제 입장, 피고인 최후 진술을 제가 작성을 하고 그걸 제가 법정에서 읽었습니다. 그럴 경우 재판장 제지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다 읽고 그 읽은 그 A4 2장짜리를 제가 법원에다가 재판부에다가 제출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남은 게 뭐냐? 이제 결심도 했고 이제 선고예요. 그 중간에 남은 게 뭐냐? 이게 이제 피고인 최후 변론서입니다. 피고인 의견서가 아니고 최후 변론서. 그러니까 피고인인 제가 저를 변론하는 의견서를 쓰는 것, 그것이 피고인 최후 변론서입니다. 이걸 쓰는데 제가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뭐 저도 기자 출신이지만은 이런 변론서나 의견서는 이건 사실관계 기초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굉장히 신중하게 해서 써야 됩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그걸 막 끙끙 앓다 보니까 제가 결국 유튜브 방송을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피고인 최후 변론서를 오늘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 완성을 했고, 물론 제가 이제 초안을 쓰고 난 뒤에 저를 도와주고 있는 그 김땡땡 변호사, 그분한테 제가 보냈습니다. 감수를 좀 해달라. 그 김땡땡 변호사는 제가 이미 경력 소개해 드렸지만은 검사 5년 하고 판사 생활을 15년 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이 아니고 판사 입장에서 제가 쓴 피고인 최후 변론서를 읽어보신 거예요. 그래서 몇 가지 지적도 해주셨고, 그 제가 또 수정도 하고, 그래서 그런 작업을 다 끝내고 오늘 마지막 완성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피고인 최후 변론서는 6월 22일 월요일 날, 그러니까 선고하기 전에 제가 법원에 제출을 합니다. 그 6월 22일 날 피고인 최후 변론서를 제출하고, 그 6월 26일 날 오전 10시에 선고입니다. 그럼 그동안 제가 할 일은 없습니다. 제가 할 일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저는 6월 26일 날 재판부가 어떻게 선고할지 저는 뭐 기다리는 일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진행하고 있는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에 사는 이 작업은 진실의 문을 여는 작업입니다. 진실의 문을 여는 작업입니다. 그 과정이 아무리 힘들고 험난하더라도 제 온 힘을 다해서 진실의 문을 찾아내서 활짝 여는 게 제가 지금 하는 일입니다. 그런 내용들을 제가 피고인 최후 변론서 마지막 부분에 다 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법원에 제출했던 그 피고인 의견서 그리고 피고인 최후 진술서는 이미 거짓과 진실 홈페이지에 제가 올려놓았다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거짓과 진실 홈페이지는 트루팍 1, TRUE 진실 PARK 팍 아라비아 숫자 1.com입니다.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 피고인 의견서, 피고인 최후 진술서는 다 지금 올라가 있고, 오늘 끝을 낸 피고인 최후 변론서는 이 방송을 제가 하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제가 홈페이지에 올려놓겠습니다. 형사재판에 관심 있는 시청자들께서는 한번 읽어보시면 참고할 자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새로운 정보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게 뭐냐? 태블릿 PC 진실규명과 관련된 놀라운 증언이 6월 18일 목요일에 있었습니다. 6월 18일 목요일에 태블릿 PC의 진실규명과 관련된 놀라운 증언이 있었습니다. 6월 18일이 무슨 날이냐? 변희재 대표를 비롯한 미디어워치 기자 4명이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 재판에 증인으로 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 문제의 태블릿 PC를 최초로 포렌식한, 검찰에서 최초로 포렌식한 검찰 수사관이 증인으로 출석한 겁니다. 자, 증인신문 과정에서 그러니까 피고인 측 변호인이 집중적으로 추궁을 했죠. 거기에서 새로운 사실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문제의 태블릿 PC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을 진행하면서 법적 절차와 규정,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대검찰청 예규입니다. 그 규정을 어겼다. 검찰 수사관이 법정에서 스스로 시인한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 증언을 저도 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의문이 하나 풀렸습니다. 아하, 그 검찰이 최서원 피고인 재판 때 그 태블릿 PC 실물 좀 보여달라, 포렌식한 결과 좀 보여달라 했는데 검찰은 최서원 피고인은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기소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보여줄 수 없다가 계속 공개를 안 했던 거, 그 안 한 이유를 제가 알았던 거예요. 검찰이 디지털 포렌식 하면서 대검찰청 예규를 무시해버린 거예요. 그 자세한 내용은 미디어워치에 자세히 실려 있습니다. 그 기사를 참고하십시오. 자, 그동안 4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금 또 많은 시간들이 그냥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 사건의 진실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진실의 문이 조금씩 조금씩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승마 뇌물 진실 그 방송을 제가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의 진실과 재판 과정을 기록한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1권과 2권이 출간되었습니다. 제 휴대폰 010-5307-5472번을 통해서 주문을 하면 배송해 드립니다. 교보문고나 인터넷 서점인 예스24, 알라딘, 반디앤 루니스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